2024년 10월 22일 화요일 녹 연중 제29주간 오늘 전례 100 성 요한 바오로 2세 교황 입당 성가 62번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조지씨 스테빈즈 작곡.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질그릇 같은 내 모습에 당신의 얼을 채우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당신 발 앞에 엎디오니 나의 이 마음 비추시어 눈같이 희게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어둠에 우리 헤매일 때 권능의 손을 펼치시어 진리의 길로 이끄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언제나 우리 그들으사 주님과 함께 하나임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입당송 시편 17, 16, 6, 8 참조. 하느님, 당신이 응답해 주시니 제가 당신께 부르짖나이다. 귀 기울여 제 말씀 들어 주소서. 주님, 당신 눈동자처럼 저를 보호하소서. 당신 날개 그늘에 저를 숨겨주소서. 본기도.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하느님, 저희가 언제나 성실한 마음으로 하느님을 정성껏 섬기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제1독서. 유다인과 이민족을 하나로 만드신 그리스도는 우리의 평화이십니다. 사도 바오로의 에페소서 말씀입니다. 2장 12에서 22절.
형제 여러분, 그때에는 여러분이 그리스도와 관계가 없었고 이스라엘 공동체에서 멀리 떨어져 있었으며 약속의 계약과도 무관하였고 이 세상에서 아무 희망도 가지지 못한 채 하느님 없이 살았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그러나 이제 한때 멀리 있던 여러분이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하느님과 가까워졌습니다. 그리스도는 우리의 평화이십니다. 그분께서는 당신의 몸으로 유다인과 이민족을 하나로 만드시고 이 둘을 가르는 장벽인 적개심을 허무셨습니다. 또 그 모든 계명과 조문과 함께 율법을 폐지하셨습니다. 그렇게 하여 당신 안에서 두 인간을 하나의 새 인간으로 창조하시어 평화를 이룩하시고 십자가를 통하여 양쪽을 한 몸 안에서 하느님과 화해시키시어 그 적개심을 당신 안에서 없애셨습니다. 이렇게 그리스도께서는 세상에 오시어 멀리 있던 여러분에게도 평화를 선포하시고 가까이 있던 이들에게도 평화를 선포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분을 통하여 우리 양쪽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이제 더 이상 외국인도 아니고 이방인도 아닙니다. 성도들과 함께 한 시민이며 하느님의 한 가족입니다. 여러분은 사도들과 예언자들의 기초 위에 세워진 건물이고 그리스도 예수님께서는 바로 모퉁이돌이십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전체가 잘 결합된 이 건물이 주님 안에서 거룩한 성전으로 자라납니다. 여러분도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을 통하여 하느님의 거처로 함께 지어지고 있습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화답송 시편 85, 84, 구기역, 니은, 디귿과 10, 11에서 12, 13에서 14, 구니은, 디귿 참조. 주님은 당신 백성에게 평화를 말씀하신다. 하느님 말씀을 나는 듣고자 하노라. 당신 백성, 당신께 충실한 이에게 주님은 진정 평화를 말씀하신다. 그분을 경외하는 이에게 구원이 가까우니 영광은 우리 땅에 머물리라. 주님은 당신 백성에게 평화를 말씀하신다. 자애와 진실이 서로 만나고 정의와 평화가 입을 맞추리라. 진실이 땅에서 돋아나고 정의가 하늘에서 굽어보리라. 주님은 당신 백성에게 평화를 말씀하신다. 주님이 복을 베푸시어 우리 땅이 열매를 내리라.
정의가 그분 앞을 걸어가고 그분은 그 길로 나아가시리라. 주님은 당신 백성에게 평화를 말씀하신다. 복음 환호송 루카 21장 36 참조. 알렐루야. 너희는 사람의 아들 앞에 설 수 있도록 늘 깨어 기도하여라. 알렐루야. 복음. 행복하여라. 주인이 와서 볼 때에 깨어있는 종들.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12장 35에서 38절. 그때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허리에 띠를 매고 등불을 켜놓고 있어라. 혼인 잔치에서 돌아오는 주인이 도착하여 문을 두드리면 곧 바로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처럼 되어라. 행복하여라. 주인이 와서 볼 때에 깨어있는 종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그 주인은 띠를 매고 그들을 식탁에 앉게 한 다음 그들 곁으로 가서 시중을 들 것이다. 주인이 밤중에 오든 새벽에 오든 종들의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되면 그 종들은 행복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예물 준비 성가 332번 미사곡 6 슈베르트 작곡 봉헌.
주님께서 내게 생명과 복음과 계명 주셨네. 티끌인 나무 엎드리리 감사드릴 뿐이외다. 감사드릴 뿐이외다.
예물 기도. 주님, 저희가 자유로운 마음으로 이 예물을 바치오니 주님의 은총으로 저희를 씻으시어 저희가 주님께 드리는 이 성찬의 제사로 더욱 깨끗해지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영성체 성가 506번 사랑으로 오신 주여. 바오로 수녀회. 167번 생명이신 천상 양식. M. 하이든 작곡.
사랑으로 오신 주여, 인류 구원하신 주, 성체 안에 계신 주여, 찬미드리나이다. 사랑으로 오신 주여, 십자가에 달린 주, 무한한 사랑 주신 주, 감사드리나이다. 사랑으로 오신 주여, 우리 양식 되신 주, 주의 몸 우리 주심을 감사드리나이다. 사랑으로 오신 주여, 우리 함께 계신 주, 가난한 영혼 돌보사 위로하여 주소서.
생명이신 천상양식이여, 우리 영혼 양육하옵소서. 영원 생명 주신 거룩하신 주여, 지존하신 성사여, 찬미 받으옵소서.
천주여 인자하신 주여, 이 성사로 축복하옵소서. 영원 생명 주신 거룩하신 주여, 지존하신 성사여, 찬미 받으옵소서. 내 영혼이 목말라 하오니 어서 오사 새 힘을 주소서. 영원
영성 채송 시편 33, 32, 18에서 19 참조. 보라, 주님의 눈은 당신을 경외하는 이들에게, 당신 자애를 바라는 이들에게 머무르신다. 주님은 죽음에서 목숨을 건지시고 굶주릴 때 먹여 살리신다. 영성체 후 묵상. 그리스도와 일치를 이루는 가운데 잠시 마음속으로 기도합시다. 영성체 후 기도. 주님, 저희가 천상잔치에 자주 참여하여 현세에서 도움도 받고 영원한 신비도 배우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매일 미사 오늘의 묵상. 우리의 평화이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하느님과 화해시키셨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피와 십자가로 유다인과 이민족을 하나로 만드셨습니다. 희생양은 필요한가? 부제. 성경에 나타난 폭력과 구원 라는 책 제목이 떠오릅니다. 읽은 지 오래되어 자세한 내용은 잘 기억나지 않지만 대략의 줄거리를 말한다면 그 출발점은 사람들은 자신들 안에 있는 폭력성을 분출시킬 대상을 찾는다는 것입니다. 특정한 부류의 사람들, 흔히는 어떤 약함이 있고 자신을 함부로 하여도 저항할 수 없는 이들이 희생양이 됩니다. 구약에서는 제사 때에 바치는 양이 있었습니다. 언제나 사람들은 타자를, 나의 밖에 있는 무엇을 그 대상으로 삼아왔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몸소 희생양이 되시고 그래서 끊임없이 희생양을 찾는 이 사슬을 끊으십니다. 밖에서 희생양을 찾으시지 않고 스스로 희생양이 되시어 그 적개심을 당신 몸으로 받으시어 멈추게 하십니다. 이 정도가 제가 기억하는 내용입니다. 예수님께서 피를 흘리시지 않았더라면 좋았겠다고, 잔인하지 않은 방식으로 평화가 이루어졌더라면 좋았겠다고 생각하는 것은 이미 부질없는 일입니다. 구약에서 하느님께서 예언자들을 보내셨을 때 하느님께서는 이미 다른 방법들을 다 써보셨습니다. 그러나 인간들은 예언자들도 죽이고 그들의 말을 없애버리려 하였습니다. 그래서 결국 하느님께서는 죽임을 당할 수 있는 인간의 몸으로 세상에 오셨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적개심을 당신 안에서 없애셨습니다. 에페 2장 16절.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평화가 되셨으니 이제는 더 이상 우리 안에서 희생양을 찾고 미움을 쏟아내지 않아야 하겠습니다. 파견성가 58번. 이 몸은 애타게 당신을 찾습니다. 이영국 작곡.
암사슴이 시냇물을 찾듯이 이 몸은 애타게 당신을 찾습니다. 하느님 생명을 주시는 나의 하느님, 당신이 그리워 목이 탑니다. 언제나 임계신데 이르러 당신의 얼굴을 배오리까.
내 하느님이 어찌 되었느냐. 이 우는 소리를 날마다 들으며
출처, 미사는 매일 미사, 성가는 굿뉴스, 목소리는 클로바 더빙소다. 제작, 제주 한림성당 신자, 양성화, 사도 요한.